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팔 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십팔 편 이십오 절에서 오십 절, 주제 능력으로 띠를 띄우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원수의 손에서 보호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에게 능력의 띠를 띄우사 모든 원수를 그 발 앞에 굴복케 하시고 민족들로 복종케 하셨습니다. 다윗은 이론이나 말로만 하나님을 노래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삶 가운데서 능력으로 역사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곤고한 백성을 응원하시고 교만한 눈을 낮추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깨끗하십니다. 그래서 깨끗한 자에게 깨끗함을 보이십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십니다. 그러므로 무자비한 자들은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곤고한 백성들을 눈여겨보시고 구원하십니다. 그러므로 곤고한 백성들을 탄압하고 업신여기는 교만한 자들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낮추십니다. 등불이 되신 하나님, 등불은 어두움을 밝히고 갈 길을 안내합니다. 다윗은 자기의 꾀나 군사력이나 재물이나 주위의 인본주의의 신자들을 등불로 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등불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걸음을 인도해 주시는 등불이 되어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 추상적이어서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인지 모를 때가 많은 것 같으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보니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 완전하고 세밀하여 구체적이라는 사실도 깨달았습니다. 다윗의 등불이 되신 하나님께서는 오른손으로 다윗을 붙드시고 그의 걸음을 넓게 하시며 실족지 않게 하시며 그의 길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당신이 어두운 가운데서 헤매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등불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흑암을 밝히시고 걸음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능력으로 띠를 띄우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에게 능력으로 띠를 띄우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무능하지 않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며 사막의 장미꽃이 피어나게 합니다. 모든 신앙의 방해꾼들과 악한 세력들을 물리칠 수 있는 힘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피하여 도망다니는 신세에 있던 다윗을 능력으로 띠를 띄우사 원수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수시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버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다툼 가운데서 건지시고 열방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며 알지도 못하는 이방인들조차 복종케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지금 당장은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의 능력을 덧입고 끝까지 충성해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에 순종하기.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함께 하소서 나를 능력으로 띠를 띄우시고 말씀의 등불을 밝혀주시는 은혜 가운데 매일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